여러분은 가장 힘든 길, 그렇지만 가장 보람 있는 길을 선택하신 자가금연 시도자들이신데요. 사실 한 달여, 사십 일여 이렇게 지나고 나면 이제, 이제는 여러분을 지긋지긋하게 괴롭혔던 금단 증상은, 그러니까 약물적인 금단 증상, 화학적 금단 증상은 사실 어, 이론적으로 거의 사라질 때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담배 피던 걸 못했기 때문에 힘들다 이런 것보다는 서서히 과거에 여러분들이 담배 피웠을 때 좋았던 추억들, 그죠? 아, 요럴 때 담배 한 대 피니까 참 좋았다. 아, 이때는 담배 한 대 피워야 되는데, 아마 그런 생각들 때문에 더 힘든 시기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어, 지금부터 이제 실수 흡연이라 그러죠. 흡연 충동을 못 이기고 한 대를 피게 되거나 이런 일들이 가끔 벌어질 수 있는데요. 어, 여러분들에게 이제 지금 제가 조언해 드리기는, 지금까지 잘 하셨으면 계속, 어, 계속해서 금연친구와 함께 여러 가지 활동들 하면서 유지하시면 됩니다. 근데 아, 이게 너무 힘들어서 좀 포기하고 싶거나 너무 힘들다 이렇게 생각이 되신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까요. 어, 조금 여러분들 마음을 접으시고 니코틴 패치나 껌 또는 뭐 가까운 그 병의원 찾아서 어, 그런 금연 약물, 담배 금연 그 충동을 조절해주는 약이 있거든요. 그런 약물 사용을 다시 고려하셔도 괜찮습니다. 네, 그래서 어쨌든 우리의 목표는 금연이지, 어, 이게 어려운 방법으로 했다 그래서 누가 더 박수 쳐주는 거 아닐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생각을 좀 바꾸셔서 너무 힘드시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까 니코틴 패치나 또는 약물 치료에 적극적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나쁜 선택이 아니다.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방법은 금연친구에 다 나와 있고 여러분들의 금연친구와 함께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